이어서 어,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오전에 홍남기 장관의 또 브리핑이 있었죠. 예, 그래서 도보 오 분 생활권 전기차 충전기 오십만 기 이십오 년까지 구축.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또 중요한 얘기인데요. <laughs> 예, 중요한 얘기만 제가 좀 골라서 하다 보니까 아, 지금 중요하다라는 포인트를 계속 안내해 드리는데, 예, 일단은 메타버스, 예, 지금 요게 굉장히 중요하고, 전기차 배터리, 예, 요거는 지금 이제 앞으로 한 이, 삼 년간은 굉장히 또 폭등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지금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십 년 안짝으로 도래를 할 건데, 지금은 뭐 사실상 전기차가 많다라고 볼 수는 없죠. 예, 지금 뭐 테슬라라든지 좀 뜨문뜨문, 예, 지금 보이긴 하는데, 사실 충전기가 지금 녹록지가 않아요. 급속 충전을 해도 뭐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답답하죠. 예, 그래서 이거는 좀 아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서민들이 구매하기에도 어, 그렇게 또 저렴한 가격도 아니고, 뭐 홍광 미니 오백만 원짜리 같으면 모를지라도 지금 보조금 이슈 받아도 이건 작지가 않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날이 무척 덥죠. 어, 참 답답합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계속 방송 터지는 게 전력 공급 부족난이 있으니까 <laughs> 지금 대부분 자제해달라, 이제 이런 멘트들이, 예, 지금 뭐 아파트라든지 빌딩 관공서에서 나올 겁니다. 뭐 돌아가면서 에어컨 돌리라든지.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꿉꿉한데, 예, 지금 이제 요런 상황이 앞으로 더 불거지기 전에, 예, 지금 탄소 배출에 대한 부분들을 알아서 줄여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일단 중국이 가장 많은 탄소 배출을 하죠. 예, 뭐 세계 공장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어, 지금 중국이 이제 전기차로 시동을 걸었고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누누이 강조해드린 전기차 관련, 예, 지금 이티에프도 안내드렸고, 지금 오늘도 닝더스다이, 예, 씨에이티엘이라고 하죠. 이것도 굉장히 또 흐름이 좋고, 어, 또 이제 강봉 리튬이라든지, 아, 또 이제 글로벌 리튬 광산 일 위, 예, 앨버말 같은 것들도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신 신소재, 예, 이것도 굉장히 또 좋고, 두루두루 지금 좋, 좋다라는 부분이죠. 우리나라는 어떠냐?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예, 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어, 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오늘 또 에코프로 비엠이 또 많이 갔죠. 어, 이런 부분들, 어, 중요하다. 그래서 외국에만 의존하던 지금 설계에 대한 부분들을 국산화 추진한다. 아, 그래서 전기차 충전소 관련한 주가, 아, 오늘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요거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앞당겨치고, 어, 아파트마다 지금 충전소 다 만들겠다라고, 어, 발언을 나왔죠. 예, 그래서 이게 그럼 발언 나오고 언제 집행이 되냐, 이게 중요한 건데, 일단은 오 년 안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결국 예산 배정을 하고 짓는 거죠. 어, 일단 지어야 됩니다. 아, 중국처럼 지어놔야지.
어, 굉장히 또 큰 것이고, 어, 지금 이런 부분들로다가 어, 친환경 정책으로 갈 것이다, 아, 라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 있고, 지금 메타버스 관련해서도 또 나온 게 홍대 자이언트 스텝과 콘텐츠 기술 개발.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홍대하면 예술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지금 뭐 건축학과, 아, 미대가 유명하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아주 아주 중요한 대목이다. 그래서 메타버스 전기차, 아, 이런 포인트들, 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자이언트 스텝은 어, 지난번 알체라 충격같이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대학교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맥스트하고 어, 자이언트 스텝 이 두 가지에 대한 주가 향방은 굉장히 또 거칠게, 예, 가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지금 요 대목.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메타버스 움직임이 이제, 이제 나올 겁니다. 특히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역대급 실적 나왔는데 지금 이제 시간외로 좀 떨어졌어요. 예, 삼 분기 때는 이만큼의 광고 수익이 못 나올 것이다라는 대목이죠. 하지만 이게 매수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앞으로 메타버스 관련해서 지금 이제 게임 전문적으로 끌어간다라고 하면은, 예, 만약 지금 메타버스 안에 롤, 어, 롤 있죠, 롤. 예, 페이커 있는 롤, 그게 구현이 가능하다. 아, 그러면은 정말 그야말로 돈 쓸어 담을 것이다. 아, 지금 사실 우리나라가 좀 이런 것들 좀 빨리 했으면 좋을 텐데, 예, 말이죠. 예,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겠고, 예, 중요한 포인트, 예, 지금 짚어드렸고요. 그러면서 이제 카카오가 또 빠질 수 없죠. 예, 지금 카카오 내비, 티맵이 어, 충전소 고장 여부 알려준다. 아, 그래서 지금 내비게이션 지금, 예, 지금, 어, 넘버 원, 투죠. 예, 지금 뭐 장훈을 겨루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또 큰데, 지금 이제 요게 구축이 되면서 간다라는 거죠. 연내 충전기 최적 경로, 어, 스마트 결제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뭐 카카오하고 티맵, 환경공단, 자동차 환경협회, 그래서 업무 협약을 맺었다. 예, 그래서 지금 카카오는 뭐 지금 준정부기관, 예, 제가 쭉 안내드린 것처럼 지금 일단은 주가는 못 가고 있는데, 예, 앞으로 좀 엔터 관련해서 좀 좋은 소식이 나와주면은 뭐, 어, 한 이십만 원까지는, 예, 문제가 없을 것이다. 아, 그렇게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카카오 보유하신 분들은 좀 긴 호흡으로 좀 가져가시면 좀 좋지 않을까. 아, 지금 뱅크 이제 또 올라오죠. 어, 그래서 지금 이게 흥행을 얼마나 쳐줄지, 예, 굉장히 또 큰데, 예, 은근, 은근히 많이 샀더라고요. 예, 지금 뭐, 어, 거품 논란이 굉장히 큰데, 예, 지금 이제 또 팔월 초, 어, 봐야 되죠. 예, 그래서 이런, 어, 전기차 이슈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셀트리온 관련해서 아주 또 좋은 기사가 나왔죠. 어, 그래서 지금 열 시쯤에 오늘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 이제 언급해드린 것들, 예, 지금 또 유럽 그 이씨라고 하죠. 집행위원회에서 어, 지금 지에스케이 거 치료제를, 예, 구매를 했다. 대량으로 어, 공동 이제 구매에 대한 부분인데 요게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시밀러 관련해서 어, 지금 바이오시밀러 처음으로, 예, 지금 대체 가능한 거 가져온다라는 부분이 있었고, 지금 이제 미래차 바이오 헬스 반도체, 예, 산업의 스타트업도 동참을 한다. 아, 그래서 셀트리온, 구글, 지이, 예, 또 에디슨, 모터스 이렇게 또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혁신 성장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글로벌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예, 지금 이런 행보를 이어갈 것이다. 아, 그래서 세계 최초 파이브지, 파이브지 <laughs> 이게 안 터지, 왜 안 터지는지, 예, 지금 요거는 좀, 예, 좀 논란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고, 기지국이 별로 없죠. 예, 지금 요거는 조금 구축을 많이 해야 된다. 어, 그러면서 지금 이제, 예, 드론 자율주행, 예, 모빌리티, 예, 쭉 가고 있고, 어, 에디슨 모터스는 지금 쎄미시스코 굉장히 또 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쌍용차 인수에 대한 또 이, 어, 부분이 불거졌어요. 아, 그래서 쎄미시스코, 어, 조금 째려보고 있다. 아, 지금 굉장히 또 예의주시한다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 씨젠, 예, 이제 분자 진단 키트에 대한 부분들, 예, 씨젠 있는데 오늘 피씨엘 이슈 큰 게 나와가지고, 어, 유럽 진출이죠. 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바이오 기업이 두 개 들어가 있다. 아, 그리고 이제 구글과 지이 동참을 한다. 그래서 앞으로 비대면, 어, 이제 요걸 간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피부 유전자 이미지 분석을 통한 데이터 구축에 대한 부분, 예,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이게 자동차에서 이제 지이가, 아, 제너럴 일렉트릭 감염된 비대면 원격 중앙의료 시스템 알고리즘, 예, 그래서 지금 아마존도 헬스케어를 하고 있고 애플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게 무슨 상관이냐, 핸드폰 하는 기업이 그거 아니죠. 예, 여러 가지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이제 비대면이 돈이 되니까 그래요. 예, 비대면 진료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요거를 하려고 서정진 회장께서, 어, 이제 미국하고 유럽 가서 산다라고 했죠. 예. 그래서 지금 이걸 크르, 키워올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러면은 뭐 결국은 키워가지고 자식하고 같이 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아, 지금 이런 부분들인데 앞으로 합병이 있죠. 예, 국가에서 지금 밀어주고 있죠. 어, 등등해서 앞으로 지금 굉장히, 예, 지금 뻗어나갈 일만 나왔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구글은 피부 유전자 및 이미지 분석을 통해서 데이터 구축, 예. 지이는 감염병동의 비대면 원격 중앙의료, 어, 시스템 알고리즘 스타트업과 해결을 한다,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앞으로 바이오 관련해서도 굉장히 또 좋은, 예, 흐름이다 라는 부분들. 예, 어찌됐거나 같이 글로벌하게 연구하고 협업하다 보면은 좋은 성과가 나오겠죠. 예. 로슈 같은 경우도 이제 황반변성, 예, 지금, 어, 굉장히 또 컴퓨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눈에 대한 부분들도 큰데, 이것도 크다. 그리고 보험회사에서는 이제 정신과 치료에 대한 부분들도 가져간다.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쭉 채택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정부에서 주도를 하는데 셀트리온 못 크겠나 라는 제목들, 예, 지금 전혀 문제가 없죠. 예. 그러면서 지금 노령 인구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지금 육십오 세 초고령자라고 하죠. 예, 지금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지금 출생률은 굉장히 저하가 되고 있고, 나 혼자 산다. 예, 지금 혼자 사는, 예, 지금 비혼 가구가 급격하게 늘고 있다라고 하죠. 예, 지금 그 상황은 글로벌리하게, 예, 특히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어, 지금 굉장히 또 크기 때문에 말 다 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어느 국가보다도 굉장히 고령화 추이가 빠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국가적으로 문제가 있지만은, 예, 바이오적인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어, 일단은 지금 이제 그 원격 진료에 대한 부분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서 지금 이건 대세의 흐름이고, 어, 어차피 가야 되는 길이다 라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이제 셀트리온이, 예, 지금 신약으로도 이제 가져가고 있고, 시밀러는 뭐 에프디에이, 예, 지금 어, 여기서 또 밀어주고 있고, 어, 또 원격 진료도 밀어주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multiple 상승, 어, 요거는 기정사실화이지 않을까, 아, 라는 대목들 아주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요 안내해드리는 포인트, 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